콜린스 씨와의 춤이 끝나는 순간 정말이지 천국에 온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친구인 샬롯 루카스를 찾기 시작하는데 갑자기 다아시가 나타나 춤을 청합니다. 대화를 좀 하는 게 어떨까요, 미스터 다아시? 춤추는 내내 둘 다 입을 다물고 있으면 이상해 보일 테니까요. 개인이 여는 무도회가 공적인 무도회보다는 즐거워야 하지 않을까요?
그렇군요.
뭔가 말씀을 하실 차례인 것 같은데요. 이 방의 크기라든지 춤추는 커플들에서 얘기를 해보면 어때요?
미스 베넷, 춤출 때도 규칙에 따라서 대화를 하십니까?
가끔은요. 대화는 필요하니까요.
미스 베넷, 자매들과 자주 레디픽으로 산책을 나가십니까?
네, 자주 가는 편이죠. 지난번에 거기서 만났을 때 제가 어떤 신사분을 막 소개받았었죠.
네. 위컴은 좋아 보이는 인상 덕분에 친구를 잘 만듭니다. 관계를 잘 유지하는지 의문입니다.
불행하게도 당신과의 우정을 잃은 덕분에 영원히 고통받아야 하겠죠. 당신이 했던 말이 생각이 나네요. 용서는 잘 하지 않는다고 하셨죠? 한 번 찍히면 그걸로 끝이라고. 신중하게 내리는 결론인 건가요?
그렇습니다.
편견을 가지고 결정하시는 건 아니고요?
아니길 바랍니다만 대체 왜 이런 질문을 하시는지 여쭤도 되겠습니까?
당신의 성격을 그려보고 있는 중이에요. 이해해보려고요.
미스 베넷, 지금 당장 제 성격을 그려볼 일은 하지 말아주셨으면 합니다. 그건 서로에게 좋을 게 없어 보이니까요.
하지만 지금이 아니면 영영 그럴 기회가 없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막을 생각도 없습니다. 미스 베넷.
미스 제인 베넷.
축하드립니다, 미세스 베넷!
아이고, 고마워요, 윌리엄 경. 저기 따님인 샬롯한테도 좋은 소식이 있기를 바랄게요. 아니 다아시가 뭔데? 내가 왜 저 사람 눈치를 봐야 된다는 거야? 저녁 만찬이 끝나고 음악 감상 시간이 시작되자 아무도 청하지 않았는데 혼자 나서서 준비하는 메리를 본 리지는 정말 창피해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콜린스는 끈질기게 리지의 곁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롱 친애하는 미세스 베넷, 아름다운 따님 리지와 단둘이 이야기할 수 있는 영광을 누릴 수 있을까요?
아이고, 그럼요, 됩니다, 돼요. 아니, 우리 리지도 너무 좋아할 거예요. 거절할 이유가 없죠. 어머니 가지 마세요. 콜린스 씨가 저랑 단둘이 할 얘기가 뭐가 있겠어요. 예, 너 거기 가만히 있어. 나는 저기 2층으로 올라갈 테니까.
친애하는 미스 베넷, 당신의 섬세하신 성품으로 아무리 모른 척해도 제가 이런 이야기를 꺼내는 이유를 모르시지 않겠죠. 당신을 향한 저의 관심을 오해의 여지 없이 분명하게 표현했으니까요. 제 감정에 휩쓸리기 전에 제가 결혼하려는 이유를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저처럼 좋은 환경에 있는 성직자라면 당연히 좋은 결혼 생활의 모범을 교인들께 보여줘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두 번째, 결혼이 제 자신의 행복 지수를 크게 높일 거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사실 이거 제일 먼저 말씀드렸어야 했는데 <clears throat> 존경하는 캐서린 드버그 남작부인께서 특별히 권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저한테 남은 건 저의 이 열정적인 애정을 살아 숨쉬는 언어로 당신에게 확신시켜드리는 일 뿐일 것입니다.
콜린스 씨, 정말 너무 앞서가시네요. 저한테 청혼해 주신 점 영광스럽게 생각하지만 거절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laughs> 요즘 젊은 아가씨들은 청혼을 받으면은 허락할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으면서 겉으로는 거절하는 게 유행이라는 것쯤은 저도 당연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하신 말씀 때문에 제가 단념하는 일은 결코 없을 것입니다. 오히려 당신을 원하시는 제 사랑을 더 키워서 당신을 결혼의 제단 앞으로 모시게 되길 희망합니다.